탐스러운 감입니다. 저는 이 감빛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 옛날엔 감농장을 한번 해보고 싶은 꿈을 꾼 적도 있어요. 감을 보면 그냥은 못 지나갈 것 같아요, 전요. 지금은 감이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지만 감이 그냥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있을 때 감잎도 전 너무 좋아요. 새파랗게 윤기 나는 감잎 보기만 해도 마음이 너무 행복해지거든요. 비가 제법 내리는데요. 그나마 바람마저 부는 날입니다. 아마도 이 바람이 지나고 나면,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이 감도 감잎과 이별을 하고 좀 더 붉은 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지만 지금도 너무 곱습니다. 바람이 너무 세고 추워서 제가 입이 얼얼해요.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. 어쨌든 지금 이 감을 보면서 전 지금 너무 흥분했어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하, 가을은 이 감만 봐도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래서 가을을 사랑할 수밖에 없나 봐요. 정말로 탐스럽게 주렁주렁 열렸는데요. 이 마을은 전체가 감나무로 뒤덮여 있었어요. 비만 안 온다면 좀 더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눈으로 제가 좋아하는 감을 가까이서 마음껏 볼 수 있다는 거. 정말 이 앙상한 나뭇가지에 이 큰 감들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아, 정말 보기만 해도 부자가 된 것 같아요. 가을은 이렇게 감나무에도 왔습니다. 이미 좀 땄나 봐요, 익은 거를. 군데군데 허한 부분도 있는데 남아있는 감들이 너무 탐스러워요. 아, 정말 진짜 솔직히 거짓말 조금 보태면 애기들 머리통만 해요. 감 너무 너무 예쁘게 잘생겼어요. 예쁘죠? 아우, 이런 빛깔도 예쁘지만요. 감이 익어갈 때, 아, 지금 이 익기 직전에 이 감, 오늘 비를 맞아서 어, 오늘 저녁 지나면 아마 여기는 강원도기 때문에 서리가 오지 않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는데요. 감은 서리가 와도 괜찮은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어머, 바람도 불고요. 이거 보세요. 감이 바람에 하, 정말 이렇게 고운 빛깔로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. 가을은 감나무에도 왔습니다. 풍성한 가을, 그리고 아름다운 가을, 감빛만큼 이 가을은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을이기를 기대합니다. 아우, 예쁘다 감. 아우, 정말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은 크기예요. 감나무 밑에서 비를 맞으며 <laughs> 감과 어, 눈맞춤을 했습니다. 감처럼 아름다운 가을 보내세요.